오늘도 우리 갈렙 찬양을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 주시고 이 시간에 또 말씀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주의 뜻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회복과 변화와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 참을 수 없는 이 모욕과 멸시를 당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어, 종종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이런 경험이 있다면, 내가 정말 모욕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는 그런 경험이 있었다면 그때 나는 어떻게, 그런 상황에서 나는 어떤 말과 행동으로 반응을 했는지를 한번 돌아봐 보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 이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났을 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회개를 외치면서 헌신했던 선지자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그렇게 말합니다. 학자의 혀를 주사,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침마다 깨우치게 하고 또 그것들을 알아듣게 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가르치는 이런 학자의 혀를 이사야 선지자에게 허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하나님이 주시는 학자의 혀, 말씀을 깨닫고 그 뜻을 전함에 있어서 오 절에 보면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들을 멈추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충성스럽게 그 일들을 감당했던 하나님의 선지자 이사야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사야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존경하고 따랐던 것이 아니라 육 절에 보니까요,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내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했다. 이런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선지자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염을 뽑고, 이 수염을 뽑다는 굉장히 모욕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뺨을 때리고 침을 뱉고 이런 모욕과 수치를 당하게 하는 이런 일을 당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우리가 새롭게 봐야 되는 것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사야 선지자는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했다. 뺨을 때리고 침을 뱉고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을 가리지 아니했다는 것은 피하지 않고 그 수모를 다 받아내었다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왜 그렇게 했을까? 그리고 또 이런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때리는 이런 모욕과 수치 가운데에서도 칠 절에 보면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의 경우에는 이런 경우 되면 뺨을 맞고 여러분 침뱉음을 당하면 우리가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분노가 일어나고 해야 되는 것이 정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수치와 멸시를 피하지도 아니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도 아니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어떤 수준입니까? 여러분, 말하기가 좀 곤란합니까? 제자로 시작하죠. 제정신이 아닌 사람. 아니, 제정신을 가지고서야 어떻게 이런 일을 당하면서도 피하지도 아니하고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수치스럽게 여기지도 아니할 수가 있느냐는 겁니다. 정상적이라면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사야 선지자가 너무 나는 충성스러운 종인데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이런 반응에서 너무 쇼크를 받아가 정신이 잘못되었는가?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일을, 수치를, 이런 멸시와 수치를 피하지도 아니하고 부끄러워하지도 않은 이렇게 일들을 감당할 수가 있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에서 이 이사야의 이 사건은 이런 수치와 멸시를 당하는 것에 대해서 피하지도 아니하고 부끄러워하지도 않는 이런 이사야의 선지자의 이 모습을 통해서, 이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뜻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뜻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뜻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이사야의 선지자의 이 모습, 어떤 수치와 멸시에 대해서도 달게 받고 또 부끄러워하지도 않는 이 모습을 통해서 앞으로 장차 오실, 그러니까 이사야 시대로부터 칠백 년 후에, 약 칠백 년 후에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상징이요 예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이사야 선지자의 이런 모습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의 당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한 수치와 멸시, 수난도 이사야 선지자의 그 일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로마 병정에 의해서 머리에 가시관, 가시로 만든 왕관이 씌워졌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좋은 의미에서 가시관이 아니라 멸시 조롱의 의미로서 네가 정말 왕이 아니면서도 왕의 행세를 한 자로서 너의 죄를 알지어다는 그런 의미에서 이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의 머리에 가시관을 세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병정들이 예수님의 뺨을 때리고 조롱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옷을 벗기고, 이 이사야가 당하는 그 이상의 수치와 멸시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도 잘한 대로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시고 말씀으로 파도와 바람과 물결을 잠잠케 하시는, 죽은 자도 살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런데 이런 로마 병정의 이런 공격에 대해서는 방어하고도 남을 정도의 능력이 계시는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전혀 그에 대해서 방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수치와 멸시를 그대로 다 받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남을 살렸던 내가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되면 내가 너를 메시아로 인정하겠다. 그 십자가에서 내려오라는 거예요. 네가 능력이 있다면 내려와 봐라. 그러면 내가 너를 메시아로, 우리가 메시아로 인정하고 너를 따라주겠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수치와 모멸을 그대로 다 몸소 받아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의 수치와 멸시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연히 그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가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수치와 멸시를 부끄러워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이 십자가는 예수님의 죄 때문에 지는 십자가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지는 십자가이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 대해서, 그 고난에 대해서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고난과 수치를 그대로 받으시면서 전혀 부끄럽게 여기지 않고 달게 그 십자가의 고난과 멸시를 받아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도 미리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페이지만 넘기면 되니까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익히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자, 여기 있는 대로 예수님이 찔리고 수치당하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은 예수님의 허물 때문에, 예수님의 죄 때문이 아니라 누구의 허물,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예수님이 대신 그 모멸과 수치를 당했다는 거예요. 그가 상함은, 그 십자가에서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고난을 당함으로, 그가 십자가에 징벌을 당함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렸다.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고 합니다. 육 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누구에게 담당시켰다고요? 예수님께 담당시켰다. 그러면서 칠 절에 보면 그가 곤욕을 당하여도 괴로울 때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했다. 그 모든 수치와 멸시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다 받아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입니까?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 지옥의 멸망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수치와 멸시를 다 받아내셨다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그 지옥 형벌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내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백성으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일 년마다 맞이하는 이 부활절 전 이 종려주일을 통해서 이 고난의 메시아가 우리 곁에 오셨음을 우리가 매번 말씀을 통해서 듣고 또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에게 세 가지 반응이 일어납니다. 첫째는요, 불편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끔찍한 이야기를 왜 할까? 왜 교회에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이 끔찍한 이야기를 왜 또 하는 것인가? 이렇게 들려질 때마다 불편해 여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해마다 들려지는 이 십자가의 고난과 수난에 대해서 내가 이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는 진리로 이해하고 있지만 매년 듣는 이야기로 그냥 감흥 없이 그냥 듣게 된다는 거예요. 매년마다 매번 듣는 이야기로서 내가 구원받는 진리로서 깨달은 정도로 지식으로서 알아듣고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종려주일 때마다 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십자가의 모멸의 멸시의 이 십자가의 지심에 대해서 우리가 들려질 때마다 우리가 이 고난을 새롭게 마음에 새기고 그 은혜를 새롭게 새기고 또 우리의 영혼에 새로운 눈을 뜨면서 새롭게 다짐하는 성도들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 오래 다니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 십자가의 고난의 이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구원의 진리로 지식으로 알면서 이 은혜에 대해서 무감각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오랜 신앙의 연조를 가지면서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진리를 깨닫고 진리를 알고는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 무감각한 감동이 없는 무감각한 일로 받아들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이 예수님의 이 고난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요 수치요 멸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멸시를 통해서 날 구원하기 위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내 영혼이 회복되어지며 내 삶이 회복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받았던 수치와 멸시는 내가 받아야 될 수치와 멸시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대신 받은 멸시와 수치와 십자가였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얼마나 느끼고 얼마나 내 삶 가운데 녹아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돌아봐야 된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우리들도 이 십자가의 고난이 올 때 우리도 기꺼이 고, 그 고난에 동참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데 있어서 어떠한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기꺼이 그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 주님을 믿는 일에 있어서 어떠한 경우에 있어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된다. 여러분, 지금은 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가지고 어떤 의미에서는 사회적 분위기가 그렇게 되어서 그런지 이 코로나십구의 원형 중에 하나가 우리 교회로 이렇게 어느 순간에 이렇게 책임이 증가되는 그런 분위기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이 교회 간다는 것이 어느 순간부터는 이 부끄러운 일이고 숨겨야 되는, 감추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신앙을 가진 것에 대해서 어떨 때는 부끄러워해야 되는 그런 사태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멸시와 십자가, 하나님이 되시는 분이 인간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고난과 멸시와 천대를 다 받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어떠한 고난을 마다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할 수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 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의 신앙을 끝까지 붙들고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사태와 더한 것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신앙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온몸을 던지시고 온 수치와 멸시를 다 받아내시고 그것을 억지로 한 것이 아니라 기쁘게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히 받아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들을 끝까지 지켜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오늘 그래서 이제 부활절까지 고난주간입니다. 이 고난주간 가운데서 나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자로서 저 사람은 저렇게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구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